사기죠. 말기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런 경우에는 예후가 이 정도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병기가 많이 진행될수록 환자분들이 회복하시는 게 조금 더디거나 문제가 생길 그런 소지가 충분히 있습니다. 원인들은 다양합니다. 다양한데 이제 그 옛날 같은 경우에는 그런 야채 위주로 이제 식단을 많이 구성하고 하기 때문에 요즘 점점 이제 그 육류 소비랑 인스턴트 이런 식사를 많이 하게 되니까 그런 부분들이 이제 대장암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원인 중에 하나가 되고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예전에는 저희가 이제 농업 사회다 보니까 농업일이죠. 몸을 많이 쓰는 그런 활동을 하시다 보니까 아무래도 운동량도 많고 하기 때문에 암 발생이나 이런 것도 좀 낮출 수 있는 그런 원인 중에 하나였는데, 요즘은 저희가 이제 그 사무직도 좀 이렇게 앉아서 하시는 일이, 일이 많다 보니까 이제 암, 특히 뭐 대장암이나 직장 같은 이런 부분들을 높일 수 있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예전에는 이제 그런 검사, 내시경이나 이런 검사 부분들을 이제 쉽게 접할 수도 없었고 금액대도 비싸다 보니까 이제 쉽게 이제 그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요즘 보면 이제 그 국민분들이 이제 검, 건강검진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잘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여건도 좋아졌고, 그래서 쉽게 쉽게 그런 부분들을 접근하다 보니까 빨리 그 확인이 되겠죠. 젊은 환자분들이 아무래도 예전에 비해서는 이런 건강이나 이런 부분에 되게 관심이 많습니다. 더 빨리 이제 병원을 그 찾게 되시면서 이제 그런 진단율이 조금 더 올라갈 수 있고, 또 그런 부분들이 또 젊으신 환자분들에서 더 이제 그 발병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높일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대장 쪽에 이제 암이 있다 보면은 이제 첫 번째로는 이제 대변 습관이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이렇게 대장 안에 혹이나 이런 종양이 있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이 대변이 내려오는 길들을 이렇게 막고 변화를 주기 때문에 변 습관이 바뀔 수가 있는데, 어떤 그 장폐색처럼 변비 같은 게 생기실 수 있겠고, 오히려 또 설사 같은 부분들이 좀 나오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변 습관의 변화가 생기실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이 종괴나 암 때문에 복통 같은 것도 생기실 수 있습니다. 이 혹 자체가 굉장히 커져 있다 보면은 이제 뭔가를 계속 막고 있기 때문에 장폐색 때문에 배가 불러오는 경우도 있고, 또 하나는 이런 피나 이런 부분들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이제 대장암의 또 다른 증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항문경이나 이런 거를 직접 육안적으로 보다 보면 이렇게 피가 이렇게 나오는 부분들이 또 체크가 될 수 있습니다. 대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장이 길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안쪽에 있는 피가 나거나 하게 되면 그런 부분들이 이렇게 쭉 내려오면서 굳을 수가 있거든요. 상처가 나고 나서 피가 났다가 이제 멈추게 되면 까맣게 딱지가 생기는 것처럼 대장 안에서도 피가 나게 되면은 이제 그런 부분들이 까맣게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대장에 있다 그래가지고 피가 무조건 까맣게 되고, 그 다음에 항문 쪽에 치질에서 피가 난다 해서 빨갛게 나는 거는 이게 딱 이렇게 구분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혹시라도 항문 쪽에 피가 나거나 문제가 있으시면은 가까운 그런 대장 항문 쪽 관련된 병원을 찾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보통 이제 대장암 같은 경우는 초기에 이제 만약 진단이 된다 하게 되면은 이제 내시경적으로 가능합니다. 저희가 예를 들어서 대장 내시경 하고 나서 안쪽에 어떤 종괴나 혹이 있을 때 그 부분을 저희가 조직 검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조직 검사 결과에서 만약에 암이 나왔다. 그런데 병변 자체가 사이즈가 작을 경우에는 내시경적으로 절제가 가능하고 이런 건 초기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조금 진행이 좀 돼 있다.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사이즈가 있고 하게 되면은 수술로 넘어가야 되는데, 이럴 경우에는 이제 말 그대로 대장 절제나 암 자체가 조금 진행이 많이 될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항암 치료나 이런 게 좀 필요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 병기에 따라서 이제 예후를 저희가 구분하거든요. 그래서 대장 같은 경우 일 기 같은 경우에는 뭐 구십오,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어떤 그런 생존율, 그 다음에 이 기 같은 경우는 팔십오 퍼센트 이상, 삼 기 같은 경우에는 뭐 저희가 육십오 퍼센트 이상, 사 기죠. 말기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런 경우에는 예후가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이 정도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병기가 많이 진행될수록 환자분들이 회복하시는 게 조금 더디거나 문제가 생길 그런 소지가 충분히 있습니다. 이게 늦게 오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대장암 자체가 너무 진행이 많이 된 경우에는 이제 장을 많이 막겠죠. 복통도 생기고 그다음에 뭐 복부 팽만 이런 게 생기시게 되면은 결국 이거는 응급수술로 가야 됩니다. 대장암을 절제하면서 이제 바로 이을 수 없는 상황이 되면은 장루까지 만들어내는 상황이 될 수가 있겠고, 안쪽에 있는 그 대장암이 정말로 많이 진행된 상태에서 전이가 많이 된 그런 환자분한테서 시, 아, 시행하는 항암 치료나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또 그런 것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뒤늦게, 어, 이제 늦게 진단된 경우에는 이렇게 치료가 좀 어려워지거나 힘들게 가는 경우도 있을 수 있죠. 우선 대장암 같은 경우에는 식생활 습관, 그러니까 예전보다는 이제 육류나 이런 부분들을 좀 많이 섭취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야채 과일 같은 걸 잘 챙기시는 게 좋고요. 운동 같은 거 좀 잘 해주시는 게 당연히 중요하고요. 대변 보는 습관도 되게 중요합니다. 변의 어떤 그런 변화나 항문 쪽의 출혈이나 아니면 복통, 항문 쪽 문제 이런 어떤 증상이 있으실 때는 대장 항문 쪽 관련된 병의원을 찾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대장 내시경이나 아니면은 검사를 충분히 받으실 수 있는 병의원 찾으셔가지고 미리미리 본인의 몸을 체크하시는 게 아무래도 뭐 이런 대장암이나 이런 부분들을 예방하거나 이런 측면에서 아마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국가건강검진으로 대장암 검진을 무료로 시행합니다. 오십 세 이상 남녀는 일 년마다 국가건강검진을 통해 분변 잠혈 검사를 무료로 받으실 수 있는데요. 분변 잠혈 검사는 대변 내 숨겨진 혈액을 찾아내는 검사로 분변 잠혈 검사에서 양성 판정을 받을 경우 대장 내부에 조영제를 주입하고 엑스선을 투과하여 진단하는 검사인 대장이중 조영 검사나 내시경을 통해 대장 내부를 관찰하는 대장 내시경을 무료로 검진받으실 수 있습니다.